코로나가 오고 직장이라는 게 저희가 구조조정도 어떤 어느 정도 했거든요.
그렇구나.
아, 이게 회사가 저를 계속 케어를 해주는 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, 예.
어. 음. 그러니까 그게 보통은 머릿속에 뭐 추상적인 개념으로 회사원들은 갖고 있긴 한데 그 실제로 눈으로 딱 잘려 나가는 걸 보면 어 무서워요.
예, 예. 그쵸. 예, 예, 예. 맞아요. 아, 그렇죠. 그렇게 되면서 망설이는 것보다는 일단은 도전을 하자가 그게 가장 큰 계기가 어떻게 보면 된 거죠.
음. 음. 아.
예, 예.
어. 하거든요.
네, 뭐 두 번 만에 네 개를 받은 거잖아요. 하나 받고 세 개 받고.
그러니까.
근데 그게 유월 사일, 유월 십일 해봐야 진짜 일주일 뿐인 차이가 아니라서. 네, 네.
그러니까 그때 저도 느꼈던 게, 아, 선생님 부동산 문이 열렸구나, 그 생각도 되게 들었거든요.
그쵸. 예, 네.
근데 불편한 얘기들도 많이 있었고 나도 반신반의하는 부분이 있었는데, 그리고 회사도 막 바쁜 편이고 시간 내기도 사실 어렵고 한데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, 그리고 마음에 마음을 바꾸게 된 계기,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계기는 또 무엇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
네. 네, 네, 네. 네. 일단, 네, 네. 뭐 가장, 그쵸.
거기 마음을 먹은 거에 대해서 먼저 여쭤볼게요.
가장 큰 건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가 오고 그다음에 직장이라는 게 저희가 구조조정도 어떤 어느 정도 했거든요.
음. 어.
그래서 이제 그렇죠.
음, 어, 살아남으신 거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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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지점들이 있었는데 뭐 그런 걸 조금 정리도 하고 하면서 아, 이게 회사가 저를 계속 케어를 해주는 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, 예.
어. 음. 그러니까 그게 보통은 머릿속에 뭐 추상적인 개념으로 회사원들은 갖고 있긴 한데 그 실제로 눈으로 딱 잘려 나가는 걸 보면 어 무서워요.
예, 예. 그쵸. 예, 예, 예. 맞아요. 아, 그렇죠.
그거를 좀 느낀 거네.
이게 그쵸. 그렇게 되면서 망설이는 것보다는 일단은 도전을 하자가 그게 가장 큰 계기가 어떻게 보면 된 거죠.
음. 음. 아.
예, 예.
어. 그리고 기존에 그래 임대업을 하고 있는 친구분들이 야, 그거 좀 힘든데 뭐하러 그런 거 하냐, 그 큰 돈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라고 한 거에 대해서는 그래도 생각이 좀 바뀌셨나 봐요.
네네. 네네. 네. 그 친구들은 단위가 거의 뭐 십억, 몇억 단위씩을 뭐, 예, 그런 거를 하는 건데, 객관적으로나 아니면은 딱 생각했을 때 제가 지금 당장 십억을 가지고 뭘 할 수는 없잖아요.
건물이. 그렇죠.
돈이 십억이 없는데.
선생님이 부모님한테 건물 물려받을 예정도 아니고.
왜 묻는 것도 없고, 아, 그러니까 저 오히려 부모님을 지금 저기 뭐야 같이 어머니가 살고 있는데 <laughs> 지금 고부 갈등이 아주 <laughs> 그런 것도 있는데, 일단 어쨌든 받을 것도 없고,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거, 제가 할 수 있는 거, 아, 왜?
그렇죠. 맞아, 맞아. 내 안에서는 이게 최선인데 뭐.
예, 맞아요. 제가 십억이 없는데 십억을 하는 거를 보면서 그냥 뭐,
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아이, 나는 저런 거 왜 없나 이렇게 한탄하는 게 아니고, 그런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안에서 하는 게.
맞아요. 예. 범위 안에서, 예. 제가 가진 돈을 뭐 다 올인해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래도 이 정도는 만약에 손해를 보더라도 도전을 할 수 있다, 뭐 그런 판단이 들어서 이제 진행을 좀 적극적으로 하게 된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결론은 제 수준에는 돈이 그 수준이잖아요.
음.
<laughs> 뭐 돈이, 예, 예, 회사원이든 아니면은 뭐 자영업을 하시더라도 뭐 큰 유산을 받는 지 않는 이상은 지금 저희가 하는 투자가 어떻게 보면은 뭐 저희 수준에 맞다?
그냥 일반 회사원에서. 음. 그렇죠.
<laughs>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거 하는 게, 그 나랑 가까운 거 하는 게 나한테 가장 좋은 재테크가 아닐까라고 생각은 들어요.
그쵸. 그쵸. 뭐 십억, 이십억을 해서 당연히 큰 눈덩이가 굴러가면은 더 큰 눈덩이가 되겠지만 저희는 큰 눈덩이가 없잖아요.
네. 일단 조그만 눈덩이를 일단 굴려야 되는 거니까.
<laughs> 그 일단 굴려야 그게 또 커질 수 있는 거니까 구경만 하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그런 생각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하자가 된 거죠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맞아요, 맞아요.
네.
굳은 결심으로 움직였더니 그 결과가 바로 그래도 나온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 그래서 진짜 첫 번째 낙찰해서 그 시흥 매화동에 있는 공작 빌라.
어,
근데 거기가 거의 이십 년 이상 된 빌라라서, 예, 거기 채무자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 살고 계셨는데 집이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도 되게 막 부정적이었고 막 큰 소리도 많이 치시고 했는데, 그래서 또 이사를 나가면은 또 세입자를, 어, 어떻게 구하나, 좀 오래된 어떻게 보면 빌라니까 또 그런 것도 네 많이 그렇죠.
어, 어, 음, 음, 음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럼 수리비도 사실 조금 많이 생각했잖아요.
거기는 뭐 오래된 데니까.
맞아, 맞아.
살고 계시는 동안이야 그렇지만 또 물건 빼고 나면 또, 예, 많이 눈에 보일 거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거의 뭐 이십오 년 막 그 정도 된 빌라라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, 그래도 뭐 거기 일 층이니까 그나마 뭐 습기나 이런 거는 그래도 다행히 그런 재계약을 하셨죠.
음, 맞아, 맞아. 음, 음, 그렇죠, 그렇죠.
예, 재계약을 안 할 줄 알았어요, 사실은.
음,
왜냐면 거기 할아버지가 너무 막, 예, 예, 와일드 하셔서 뭐 문재인 대통령한테 전화한다고 막 이런, 자기가 전화번호가 있대요.
좀 와일드한 분이어서.
근데 대통령 전화번호를 어떻게 갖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근데 대통령 전화번호가 있대요.
어, 어,
그래가지고 전화를 막 하신다고 <laughs> 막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딨냐, 뭐 몇백만 원 때문에 재계약 안 하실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모르는 전화번호가 와서 받았는데 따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.
음,
그 주변에 또 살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음,
이제 계약을 하자. 제가 처음에 부른 금액은 조금 너무 비싼 것 같고, 예, 그거보다 조금 저렴하게 하자.
어,
그래서 이제 낮춰줬죠.
어, 어,
예, 그래서 금액을 좀 낮춰줬더니 거기서 막 더 낮춰줘라 뭐 이렇게 더 뭐 그런 얘기 할 줄 알았는데, 거기도 자녀분이시고 그 월세 금액 자체도 기본이라고 생각하셨는지 그냥 알았다고 팔월 팔일 날 계약서를 썼죠.
음, 네네.
근데 진짜 주변에 살고 계시나 봐요. 오 분 만에 오시더라고요. 예, 그래갖고 따님이랑 계약서 쓰고, 저는 도배장판이나 아니면 뭔가 수리 이런 거를 그 당시에서 요구를 할 줄 알았어요, 사실.
아, 음, 음, 음,
그러면은 어느 정도 마음은 하, 준비는 하고 있었죠. 그러면 도배장판 해달라고 하시면은 그냥 해드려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아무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, 어, 어, 쑥 잘 넘어갔네요.
계약 쓰고 그냥 나왔어요. <laughs> 네. 네, 그리고 네, 그래서 그 할머니, 그러니까 어머니 같은 할머니한테 제가 원하시는 거 있냐, 그래도 혹시 그냥 아무 말씀 너무 안 하시니까 요구, 요구를, 그래서 저는 욕을 할 줄 알았는데 너무 욕을 안 하셔서 제가 마지막으로 물어봤죠.
네. 어, 어, 음,
그랬더니 월세를 안 올렸으면 좋겠다 앞으로.
음, 어, 어.
예, 그래서 아유 그거는 사시는 데까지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.
맞아요, 맞아요. 이분이 채무자분이었는데, 그리고 연세도 있으시고, 채무자분하고 월세를 재계약을 한다는 게 마음이 사실 불편한 부분이, 왜냐면, 맞아.
맞, 네, 맞. 불편하죠. 왜냐면 일용직하고 막.
월세를 혹시 낼 수나 있을까라는 부담이 있었는데, 그래도 다행스럽게 자제분이 그 월세는 조금 지급하는 방향으로 된 거예요?
그러니까요, 맞아요. 네. 따님이 등장. 어, 그렇겠죠.
지원을 좀 해주시, 도와주시겠지?
아니면은 자기, 자기 이름으로 계약했으니까요.
아, 따님?
네, 따님 이름으로 계약을 했으니까, 예, 예, 예.
아, 잘 됐네.
그러니까 뭐 본인이 책임지시겠죠.
어. 그거 덕분에 한결 마음이 편해진 거고.
어, 엄청 기분 좋았죠.
그쵸? 기분 진짜 좋죠.
왜냐면은 뭐 그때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거저, 거저, <laughs> 거저.
그쵸? 재계약하면 사실 거저 먹는 거라고 또 생각이 들어서.
그래, 그렇죠.
아직 월세를 받은 건 아니네. 그쵸?
받은 건 아니지만 보증금을 받았으니까요.
네.
예, 그날 조금 있다 바로 은행에 보증금이 딱 찍히면서 어떻게 보면 보증금이 월세를 대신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어, 어, 어. 아, 그렇죠.
만약에 일 년 이상의 보증금 받은 개념이니까 월세 받은 느낌?
그렇죠. 어, 이제 약간 실감이 나는 거죠.
<laughs> 그쵸. 그리고 그 보증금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수리비로 나갔어야 되는데 수리비가 빵이니까 약간 월세를 받은 느낌이 좀 난 것 같아요.
어, 그렇죠. 음, 맞아요.
네.